비타민씨를 하루 칠천씩 먹였는데도 왜 우린 효과를 보지 못했을까? 그게 정말 이상했다. 남편은 전신에 땀이 나지 않는 희귀병이 있었고 나는 그걸 잡아보겠다고 항산화라고 알려진 건 거의 다 챙겼다. 새로운 성분이 각광받을 때마다 그걸 또 챙겨보느라 정신없이 헤맸다. 근데 몸은 아무런 반응이 없었다. 이러다 내가 먼저 지치겠다는 생각이 들었다. 그래서 지금까지 모아둔 자료를 처음부터 다시 펼쳐봤다. 내가 뭘 놓친 거지? 그리고 아주 중요한 사실 하나. 비타민씨는 항산화 회로 안에서 딱 한 개의 스위치만 켠다. 몸에는 여러 스위치가 있었다. 그리고 그 스위치마다 켜지는 성분들이 전부 달랐다. 베리가 켜주는 스위치, 토마토가 켜주는 스위치, 생강, 커큐민이 켜주는 스위치, 브라질넛이 켜주는 스위치, 각각 다른 조직, 다른 루프와 연결되어 있었다. 그런데 우리는 그중 하나인 C 스위치만 반복해서 두드린 것이었다. 전신 염증이었던 남편에게는 절대 충분하지 않은 방식이었다. 그래서 나는 항산화 항염 전체 루프를 기준으로 열아홉 개의 식품 리스트를 새로 만들었다. 조직별 항산화력 일 등만을 모은 리스트. 그 기준은 단순했다. 가장 강력한 것부터. 그리고 이 리스트를 만들고 나니 한 가지 장점이 생겼다. 마케팅이나 유행에 흔들리지 않는 기준. 요즘 새로운 성분이 끝없이 등장한다. 하지만 중요한 건 하나뿐이었다. 기존 열아홉 개보다 조직별 항산화력이 더 센가? 대부분 여기를 통과하지 못했다. 왜냐하면 열아홉 개 식품은 이미 연구가 쌓인 일 등들이었기 때문이었다. 결론은 아주 단순했다. 우리는 잘못된 걸 먹은 게 아니었다. 전체 스위치를 켜지 못했던 것뿐. 그리고 이 깨달음이 남편의 회복에서 가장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다.